둘, 셋, 출발! <laughs>
엄마, 이게 우리 차예요?
가자. 타. 빈자리에 앉을 거야. 가자, 타.
엄마, 기다려봐. 나 잔발로 좀 가릴게.
왜? <laughs> 왜 그렇게 가렸어? <laughs> 어? 너무 눈부셔? <laughs>
없어요.
누나 빌려달래. 하나, 둘, 은우야! 하나, 둘, 셋! 맛있죠?
엄마, 나 위에 가서 케이크 하는 거 있나 가볼래.
아, 엄마한테 가루를 다 털면 어떡해. <laughs> 너무 가까워. 야, 너무 가까워.
이 사자도 사람이랑 원숭이 여기
어? 뭐 하는 거야?
귀여워. 캥거루 아니고 왈라루?
알아.
왈라비?
알아. 똥 괜찮아, 똥.
귀여워. 똥냄새나?
똥 괜찮아.
<laughs> 은우야, 똥냄새나?
똥 쌌다, 똥.
<laughs> 은우도 똥 싸잖아. Prairie dog.
엄마, 키울래.
Prairie dog을 키우고 싶어?
아. 너무 귀여워.
새끼 미어캣도 엄청 많네.
들어간다.
아, 들어가.
다가와.
많이 먹으면 차가워. 은호 이제 누나들 줘.
<laughs> 안녕. 또 올게. 그래. <laughs>